올라오죠, 여기. 네, 지금 막 올라오죠.
올라오네. 응.
저게 이제 악취.
그렇죠.
네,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 하수구를 전문으로 저렴하게 뚫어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입니다. 네, 지금은 고객님께서 싱크대 하수구 점검을 요청하셔가지고요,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그 뭐 뚫어뻥도 부어보시고 뭐 여러가지 이제 뭐 어떤 꼬챙이 같은 걸로도 이렇게 좀 해서 좀 잘 내려가다가 갑자기 또 이제 안 내려간다고 하셔가지고요, 아파트만 뚫어요에 점검을 요청 주셨습니다. 네. 2025년 에는 이제 아파트만 뚫어요가 상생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도 어느 정도 고통을 분담하고자 할인 쿠폰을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려워가지고 2025년 잘 이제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2025년도 서로 이제 상생을 하면서 헤쳐나갈 수 있도록 아파트만 뚫어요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아, 저기, 여기에서 막혀갖고 이제 일로 올라온다는 얘기죠?
예, 싱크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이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네.
이 부분이 이제 하수구 부분이에요.
밑에.
예. 여기가 밑에 이렇게 내려가요.
네.
근데 물이 이렇게 내려가지는 않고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만나요. 그래서 여기가 막히면은 여기가 아예 물이 안 내려가요. 근데 여기가 좀 막히면은 물이 내려가긴 하는데 잘 안 내려가요.
내려갔다.
확인하는 방법은 물량을 많이 넣어가지고 여기가 차오르나 안 차오르나를 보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내시경이라는 장비를 넣어서 이 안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배관이 깨끗하면 이렇게 보이는데 기름이 막 껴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동맥경화처럼 구멍이 요만한 거에 물이 나가야 되는데 이게 점점 기름으로 차가지고 이게 좁아지는 거예요.
그건 어떤 배관이요? 여기 이 밑에 배관.
요 밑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밑에 지금 딱, 예, 옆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서 왔을 때는 안 보이는데 뭐 내시경 같은 거 보면 여기가 이제 막혀 있는 거죠.
밑에서 저 중앙으로 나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와서 딱 보니까 여기가 지금 주방이지 않습니까?
네. 예.
이렇게 요 배관 밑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나가는 배관이 여기 있어요.
가운데.
그러니까 여기서 옆으로 요만큼이 이제 옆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 배관이 막혔으면 확률이 높다는 거죠.
아, 바닥으로 나가는 게.
예. 이 내시경을 한번 넣어볼게요. 내시경을 넣으면은 저기가 막혀 있으면은 기름이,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보니까 악취가 좀 저는 심하게 느껴져요.
지금 나네요, 저도.
예, 악취가, 아니, 아까 연기 나왔잖아요. 저 연기.
네.
지금도 보이시죠? 올라오는 거. 자세히 보시면
그런 것 같네.
올라오죠, 여기. 네, 지금 막 올라오죠.
올라오네. 응.
악취. 좀 심하실 것 같아요. 이 서비스가 악취 서비스도 있어요. 이런 트랩을 다는 거거든요. 저기 지금 뚜껑은 틈이 있는 뚜껑이에요. 저기 지금 달려있는 뚜껑은.
근데 이거는 틈이 없어요. 틈이 없이 그냥 꽉 닫는 거예요. 다.
저기가 연결 부분이 막아진다.
예. 예, 여기 탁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거기를 막으면 요 위로 올라오잖아요?
근데 올라오는 거는 여기가 잡아주는 거예요. 물이 차 있으면서.
아, 거기서 물이.
냄새가. 예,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서 나갈 게 여기로 나가서 여기로 올라오는데, 이 배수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물이 항상 차 있게 되는 거예요. 양변기처럼. 그래서 이제 악취를 막아주는 방식인데, 지금 악취는 여기서 나는 거죠.
예.
여기서 아니고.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저희도 비닐로 감아놨었어요.
예.
거기.
근데 오신 김에 이걸 해주시면 제가 더 싸게는 해드려요. 근데 이게 더 근본적인 방법이에요. 그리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거 다 사갔잖아요.
일단 막힌 것 때문에. 예.
이런 것도 이제 냄새가 이게 썩은 거예요. 딱딱해지면서. 물이 오래 차 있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은 뭐 뚫는 게 먼저니까 먼저 그걸 확인을 하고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이라고 이제 뭐 제가 강요는 아닙니다.
네네네.
절대 그거는 오신 김에 하면은 더 2만 원 정도 출장비 빼드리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이 차 있죠.
물이.
차 있죠.
예.
기름이 있죠. 바로 기름. 물이 차 있죠. 제가 볼 때는 여기도 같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파트가 연식이 있어가지고.
인가 싶.
예, 한 번도 뚫은 적은 없으시죠?
예.
아, 오늘 고객님께서는 싱크대, 배수통 이런 부분 다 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저쪽도 하신다고 합니다.
Wow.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아, 예.
좀, 예, 식사하셨죠?
예, 우리는.
예. 아, 저야 뭐. <laughs> 왜. 아니, 오다가 뭐 먹었습니다. 또.
아, 예.
예. 그리고 여기서도 배관이 이제 다 보여요.
네.
물 내려가는 게 다 보이잖아요.
예. 이런 게 저 떨어지네요.
근데 이게 이제 돌아가면서 벽을 다 치거든요. 그럼 요게 최신 장비예요. 거의 뭐 입주 때처럼 하는 거고,
아, 맨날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설거지 하실 때마다
네. 물이 저걸로 막 복잡해서 가면 조금 내려가고, 하나 또 하려면 또 그러고. 이게 스트레스야,
저는 이제 설명자료랑 이제 다 보여드리고, 뭐 장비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이런 거라고 말씀을 하고 하는 거랑,
예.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는 거를.
예, 고객님들도 이제
근데 뭐 어떻게 뭐 참 하시니까.
물을 제가 한번 가득 받아보고 한번 내려볼게요. 다르죠, 좀? 나중에 이제 꼬룩꼬룩 소리 날 거예요.
네네.
예.
쑥 내려가네.
예. 관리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다가 뭐 오늘 삼겹살 뭐 하시고 좀 많이 하셨으면은 온수로, 이쪽이 온수죠.
온수로 흘려보내고.
예, 온수로 한 이 정도 해서,
아, 많이 한꺼번에 받았다가 쭉 내려보내.
예, 지금처럼. 그러면은 설거지하고 끝내면은 그 설거지 물이 여기 차 있어요. 기름이랑.
그걸 내려보낸다고.
그렇죠. 그럼 설거지 다 끝나고 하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올려서 그 다음에 한번 쫙. 근데 여기 짧아서 한 번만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쓰다가 뭐, 저 불편하면 AS 되시죠?
네. 아, 그럼요. 제가 여기다가 다 써 하고 오늘 이력카드 붙이고 갈 거거든요. 여기 제가 이력카드 다 쓰고 갈 겁니다. 주의사항 그렇게 하셔서 쓰시면은 악취 부분도 많이 안 올라올 거예요.
예.
그럼요. 네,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냄새 한번 잘 안 나오자도 확인해 보세요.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사업 많이 번창하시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몸은 힘들지만 돌려야죠. 루틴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돌릴 때 뭐든지 일을 할 때 힘을 빼야 돼요. 힘을 너무 주면은 안 돼. 딱 힘을 줄 때만 줘야 됩니다. 전단지 돌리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너무 막 힘줘서 돌리는 게 아니라 스냅샷으로 딱, 특히 허리에 무리 안 가게. 네, 끝. 제가 주로 오는 곳은 아닌데, 네, 오늘 문화동의 센트럴파크1단지 서비스 작업을 잘 마쳤고요. 네, 지금까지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하수구를 전문으로 저렴하게 뚫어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은 다이소, 서비스는 루이비통, 아파트만 뚫어요.